할렐루야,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약속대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을 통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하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사람의 몸으로 오신 왕의 왕 능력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왕의 왕 찬양하리, 왕의 왕 찬양하리, 크고 놀라운 왕의 왕 찬양하리, 왕의 왕 찬양, 왕의 왕 찬양, 왕의 왕 찬양.
버리시고 죽은 병자를 살리셨네. 왕의 왕 찬양 찬양하리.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네. 왕의 왕 찬양 찬양하리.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고 눈먼 자가 눈을 떴네. 찬양 능력의 주 찬양.
물고기 두 마리와 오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먹고 나갔네. 왕의 왕 찬양하리, 왕의 왕 찬양하리, 크고 놀라운 왕의 왕 찬양하리,
왕의 왕 찬양,
왕의 왕 찬양, 왕의 왕
온 세상 사람들이 엎드려 주께 경배 드리리.
우리를 구원하실 왕, 그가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왕, 전능의 왕, 영원히 찬양받으실 왕. 왕의 왕 왕의 왕 크고 놀라운 왕의 왕 찬양하리. 왕의 왕 찬양, 왕의 왕 찬양, 기쁨의 찬양, 기쁨의 찬양, 왕의 왕의 찬양.
예수님은 큰 수난에 내던, 내던져지게 됩니다. 주님은 곧 체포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을 당하십니다. 마지막 유월절, 예수님은 자신에게 다가올 십자가의 고통이 무척이나 두려웠습니다. 예수님은 그 깊은 고뇌의 수렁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셨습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주님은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 뜻을 따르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 그것은 우리를 향한 지극한 사랑 때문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 기도하시네. 괴로움과 고통 속에 주님 엎드려 기도하시네. 아버지여, 아버지여,
그러나 나의 원대로 나의 원대로
아버지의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잡히신 후 군중에게 둘러싸여 온갖 핍박을 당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중 한 여인이 멀찍이 구경하고 있던 베드로에게 다가갔습니다.
아니, 당신, 당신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었죠?
그러자 베드로는 모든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사람이에요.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모릅니다.
사람이에요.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모릅니다.
저 사람 모릅니다.
예수를 부인했네.
저 사람 모릅니다.
모릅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네. 예수님을 부인했네.
나는 저 사람을
모릅니다. 모릅니다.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나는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나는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나는 난 예수를 모르오. 난 예수를 모르오. 나는 난 예수를 모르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여러분, 십자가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십자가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차오르게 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전부를 차지하게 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함.
동등함을 내려놓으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사람이 되신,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사흘째 되던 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무덤에 달려갔습니다. 천사가 말하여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약속대로 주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어둠의 권세 물리치고 주님 다시 살아나셨다. 어둠의 권세 물리치고 주님 다시 살아나셨다. 사망의 권세 물리치고 할렐루야. 다시 살아나셨다. 권세 물리치고 주님 다시 살아나셨다. 선한 싸움 이기셨네. 약속대로 이루셨네. 길과 진리 되신 주 승리했네, 승리했네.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주 예수 승리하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주님 승리하셨네. 원수를 다 이기고 하셨네. 원수를 다 이기고 하셨네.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예수 부활 승리하셨도다. 사셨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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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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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